안녕하세요. 투맨 중국어 이준복입니다. 자, HSK 육급 독해 부분 같이 공부해 보실게요. 자, 많이들 어려워하시는 부분인데요. 자, 몇 가지 공식만 알아도 쉽게 풀리는 문제가 생각보다 많이 출제됩니다. 오늘 그 공식 하나 한번 같이 정리해 보시겠습니다. 자, 우리 한 줄로 개념 정리 우리 먼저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한 줄 개념 정리 뭡니까? 중국어 문장 주어, 아, 그죠? 주어, 서술어, 목적어 이렇게 이제 보통 구성되어 있죠. 자, 주어 앞에 근데 개사가 붙으면 틀리다라는 거죠. 어, 개사는요, 목적어가 필요해요. 주어 앞에 개사가 붙어버리면 주어가 목적어로 바뀌어버립니다. 그래서 주어가 없는 문장이 돼버려요. 그래서 이런 문장에서는 개사를 빼줘야지만 주어, 서술어, 목적어를 갖춘 맞는 문장이 돼요. 예를 들어서요. 저 문장 잠깐 보시죠. 在车上有很多人. 자, 맞는 문장일까요? 틀린 문장일까요? 이렇게 잘 안 쓰죠? 어떻게 말합니까? 보통 在를 빼죠. 车上有很多人.车上은 여기선 차에는 이란 주어가 돼야 돼요. 有는 있다. 很多人 많은 사람이. 在라는 말이 붙으면 문장이 망가집니다. 하나 예문 더 볼게요. 从这一件小事中说明了一个大问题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죠? 자, 여기 괄호가 왜 들어갔을까요? 잠깐 뺄게요. 네, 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그죠? 네. 자, 네. 뭐라고요? 从这一件小事中说明了一个大问题라고 나왔습니다. 언뜻 보면은 뭐 이 작은 일로부터 이 작은 일로부터 큰 문제가 설명되었다. 될 것도 같죠? 네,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됩니다. 자, 이 문장에서 이 주어는 뭐가 주어입니까? 이 작은 일이 설명하다죠. 이 작은 일이 주어가 돼야 됩니다. 그럼 뭐라고요? 从이 빠져야 돼요. 자, 여기서는요, 中은요, 从 때문에 붙은 거죠. 中도 같이 빠져야 됩니다. 그래서 그냥 这一件小事, 이 작은 일이 说明了一个大问题, 큰 문제를 설명했다. 큰 문제를 뭐 저 일깨워줬다. 이렇게 문장이 바뀌어야 됩니다. 자, 개념이 좀 잡히시나요? 자, 주술목. 자, 주어, 서술어, 목적어의 가장 기본적인 문장 구조 앞에 개사가 붙으면 틀린다라는 겁니다. 실제로 문제들이 어떤 식으로 출제되는지 한번 어, 출제 빈도가 높은 그런 빈출 문제 보면서 같이 보겠습니다. 자, 요 문장 자 같이 볼게요. 어, 틀린 문장인데요. 자, 한번 볼게요. 通过飞船技术的发展水平充分体现了我国的国力라고 나왔습니다. 자, 해석을 그냥 해보면 언뜻 그럴싸해 보일 수 있어요. 通过 통해서죠. 飞船 필수 단어는 아닌데요. 자, 비행선, 즉 우주 비행선을 얘기합니다. 飞船, 그렇죠? 우주 비행선, 우주선입니다. 자, 技术 기술, 우주선 기술의 发展水平 발전 수준을 통해서 充分体现了充分 충분히 体现了 보여주었다. 我国的国力 우리나라의 국력을 보여주었다. 언뜻 그럴싸해 보이지 않나요? 자, 그런데 자, 이 문장에서는 뭐라는 거예요? 그죠? 자, 서술어는 体现 보여주다, 목적어는 我国的国力입니다. 주어가 뭐라고요? 飞船技术的发展水平.
명사 주어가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뭐요? 비행 우주선, 비, 우주선 기술의 발전 수준이 우리나라의 국력을 충분히 보여주었다. 이렇게 되는 거죠. 따라서 여기서는 通过라는 말은 빠져야 됩니다. 뭐라고요? 飞船技术的发展水平充分体现了我国的国力. 이해되셨나요? 자, 또 어떤 식으로 문제 나오는지 볼까요? 자, 아이고, 자, <laughs> 해석을 먼저 떠버렸네요. 뭐 상관없죠. 자, 문장 보겠습니다. 在现实生活中让我们懂得了很多道理. 현실 생활 속에서 우리로 하여금 많은 이치를 깨닫게 했어요. 역시 언뜻 보면 그럴싸해 보입니다. 하지만 어떻습니까? 자, 여기서는 뭐예요? 자, 뒤에 让 사역 동사 보이죠? 让我们 우리를 그렇게 만들었다. 주어가 있어야 돼요. 무엇이 우리를 그렇게 만들었냐? 바로 주어는 명사인 现实生活 현실 생활이 우리를 그렇게 만들었다라고 해야 됩니다. 여기서도 뭐가 없어야 돼요? 在도 없어야 되고요. 在 때문에 붙은 中도 빠져야 됩니다. 현실 생활이 现实生活让我们 우리를 그렇게 만들었다. 그죠? 우리를 어떻게 만들었죠? 懂得了很多道理 많은 이치를 깨닫게 만들었다. 현실 생활은 우리로 하여금 많은 이치를 깨닫게 했다. 이게 맞는 문장이겠죠. 자, 하나 더 볼게요. 자, 어떻게 출제가 되고 있는지 보시죠. 자, 어, 최근에 나왔던 문제입니다. 어, 한번 볼게요. 由于形状像人耳，是这个湖泊被称为地球之耳的原因. 자, 湖泊라는 단어는요, 육 급 필수 단어입니다. 호수라는 단어예요. 湖水라는 말도 있지만 湖泊라고 많이 하고요. 호수 이름에 什么什么湖 붙는 경우도 많지만 什么什么泊 붙는 경우도 많습니다. 자, 다시 볼게요. 자, 이 문장에서는 서술어가 뭐죠? 예, 是 이게 서술어예요. 자, 목적어는 原因이 목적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그죠? 원래는 뭐라고 써있죠? 由于形状像人耳是这个湖泊被称为地球之耳的原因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자, 뭐가 주어입니까? 形状像人耳 형태가 사람 귀와 닮은 것, 이게 주어죠. 그 모양이 사람 귀에 닮은 것이, 그죠? 이 호수가 지구의 귀라고 불리우는 원인이다. 形状像人耳 이 주어입니다. 물론 주어는 이제 명사 주어가 쓰일 때도 많지만요. 자, 문장 주어, 문장이 주어로 쓰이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원인은 뭐뭐이다, 목적은 무엇이다, 취지는 무엇이다. 추상적인 명사와 是가 연결됐을 때는요. 야, 原因是 뒤에 문장 나올 수 있는 것처럼요. 문장 是原因 이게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요. 我今天迟到的原因是昨天睡得太晚. 자, 原因 주어 是 서술어 昨天睡得太晚. 어제 늦게 너무 자, 어, 너무 늦게 잤다라는 문장이 뒤에 나올 수 있는 것처럼요. 昨天睡得太晚是我今天迟到的原因 가능하다는 거죠. 다시요. 여기서는 뭐가 주어라고요? 形状像人耳이라는 문장이 주어로 쓰인 거예요. 형태가 사람 귀를 닮았다. 그 모양은 사람 귀를 닮았다. 是이다 서술어 原因 목적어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뭐가 빠져야 된다고요? 由于가 빠져야 됩니다. 그 모양이 사람 귀 닮은 것이 이 호수가 지구의 귀라고 불리우는 원인이 있다. 자, 다시 마지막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배웠던 핵심 정리는요. 뭐였습니까? 자, 주어, 서술어, 목적어, 주어 앞에 개사가 붙으면 안 된다 라는 겁니다. 개사로 시작하는 문장은 많이 있어요. 하지만 주어를 아, 그죠? 개사가 목적어로 뺏어갈 수는 없다라는 개념이었죠. 그래서 좀 전에 봤던 세 개의 문장이 이렇게 나왔었죠. 通过飞船技术的发展水平이 아니라 여기서는 뭐라고요? 주어가 飞船技术的发展水平 그래서 通过가 빠져야 된다. 자, 이 现实生活中이 아니라 주어는 현실 생활이 우리를 그렇게 만들었다. 现实生活让我们 이렇게 써야 됩니다. 마지막도 뭐라고요? 자, 由于가 빠져야 되겠죠. 주어는 形状像人耳 모양이 사람 귀를 닮은 것이 是입니다. 什么什么的原因 뭐뭐뭐뭐한 이유입니다. 이 호수가 지구의 귀라고 불리우는 원인입니다. 자, 주술목 앞에 개사 있는 경우 의심해 보셔야 됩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